198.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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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리, 브리스트, 브레스트, 브레스트, 음. 비스트, 비스트라고나 하 뭐라고? 브레스트, 브레스트가나. P R E A S T, 브레스트. 가슴 음. 음. 이걸 뭐라고 읽로 음, 브레스트. 어? 브레스트. 브레스트라고나? 하 음. 브레스트. NOUN. Either. e i Of. Of. The two. the t w o part parts orb o r a, a n woman. s w o m a n of o s t r o p h e s w o m a n s body body that that produced produced, produced milk milk comma or or the smaller the smaller p art art like like this this owner owner 온, 온, 어, 어, 한가 음. 온, 음. 어, 메인, 어, 몬스, 만, 어스트로피 에스, 몬스, 음, 바디, 바디, 꽃자, 음, 잘 쓰고 있어, 프레스트, 가슴, 음, 이들, 이들, 이들 건 뭐야? 뭐지? 역시한 어, 뭐원 응. 부분. 들 음, 그래. 음, 음. 먼스 바디. 음, 음, 음. 한. 음. 한 여자. 의 어, 어, 몸.의. 어, 그것은. 어, 생산합니다. 우유라야 되 우유라야 되 그냥 우유라고 해. 그냥 모유 얘들은 뭐 모유 우유 이런 걸다 밀크라고 하더라고. 우유를. 음. 또는. Or, 그. 어, 그 어. 작은 쪽. 음, 더 작은. 더 작은, 작은 부분. 부분. 응. Like this. 이, 뭐, like this. 어, 이것 같은. 어, 어. 그것 같은. 응. On man's body. 한 남자의 응. 어, 어. 몸에 있는. 어. 그럼 여자 거보단 작다는 건 그건가? 그렇지 그렇지. 여자는 응. 이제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 가슴인데 응. 응. 그 유방이라고 할수 있잖아. 억수로 응. 그 응. 큰데. 남자를 쫓겨났잖아. 응. 음. 가나 세렇게 가능 자, 이거 a baby. baby. s t still at at c h its its its. 그냥 음. c h mother a p o s t r o h e s. mothers. 맞아, 맞아. 응. breast, breast go. 음. l 리나 s t i l l. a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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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aby. um. 애기는 어. 아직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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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엄마의 여, 가슴에 음. 음? 네, 있어요. 음. 그러니까, 베이비, y 음. 한 아기, 여, 음. still, baby s t i 여전히 음. 한, 그, 음. 엄마의 가슴 속에 있는 음. 한 아기, 뭐 이런 음. 뜻인 거지. 음. 자 99. breathe. 음. breathe. 응, 그쵸. 그렇죠? 숨인가? 그렇지. 아유 잘한다요. air. air. taken. taken. into. into. on. on. 어, breathed. breathed. 어, breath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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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응. 응. out. out. of the lungs. of the lungs. lungs. 어 잘하네. 자 해석해 보세요. Breathe 숨, 숨 그렇지. Air 공기가 그렇지 그지 가져들 가져와 들어온 음. 거. 어, 들어오는. 음. 들어오는. 음. 어 음. Into on. 음. b r e a t h 숨 쉬어 져 음. 밖으로. 음. 렁스가 그 그럼 폐인가? 그렇죠. 아유 잘하네. <laughs> 하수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음, on 음, air 음, 공기인데 음, taken into 음, 안으로 들어오는 공기 음, 음. and breathed out of the lungs 폐폐 음. 폐, 음. 숨을 음. 폐 밖으로 음. 숨 쉬어져 나오, 나오거나 들어오는 공기 음. 그걸 숨이라고 하는 거죠. 음. 숨이 음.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걸 음. 이런 표현한 거예요. 자, example after At, after a l l that at running r n i n 응. g i have no, no free bread left after l l that running 응, 응. 모두 음 거기 음 in w 달 나나 응? 음? 가진게 없어요? 응 음. 숨을? 응 음. 애프터가 남긴거응 음. 음? 이것도 뭐지? 그러니까 애프터 후에 all, 음. all, 모든 것 후에 d e a t running 그 달리기를 한 후에 음. 도, 달리기를 다한 음. 후에 음. I have, 나는 가졌어요 no, 음. 나는 안 가졌어요 breathe, 숨, 숨이 안 남아 있었어요 음. left 남아있는 음. 그러니까 숨 쉴조차 힘도 없었다 이런 말인거지 <laughs> 음. 그럼 숨또못 쉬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너무 벅차갖고 음. 숨또못 쉬겠다 그런 말 있잖아 네네. 네. 이제 그런 표현이야 자 100배 더 그쵸 어. 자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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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되나? t-h-e breathe a-t-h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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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가 뜨고 여기는 breathe the, the 이렇게 되더라고요발음 음, 어, 비슷하다 어, verb 음. to, take to take air, air into, into the lungs, the lungs and, and send send it, it out, out again, again. 음. 음. 숨 쉬다 음. 어. 투테이크 음. 가지고 갔나? 음. 공기를 음. 안으로 음. 그 배로 어. 음. 그리고 음. 보낸다 어. 그것을 어. 밖으로 어. 다시 그러니까 근데 위에도 음. 그 음. AN이 아니고 AND인 것 같은데 그지 아니 위에 99번 Air 공기 take 응. into 응. 그러니까 take 가지고 오고 응. an이 아니고 a n d i n g 것 같다. 그러면 응. breathe 응. out 숨을 내쉰다 응. 이래 되잖아. 응. 그리고 out of the lung 응. 그러니까 폐에 가지고 오고 응. 숨을 내쉬는 거뭐 응. 거기 맞는 것 같다. 응. 이, 자료가 다시 한번 확인해. 응. 아무튼 거기 맞는 것 같고. 응. 그리고 그래, 요것도 이제 그렇고 자 이거 응. 샘플. If if you stop you stop breathing. Breathing. You, you p s t r o e you will, you will. 응. Soon became. 맞아. You s o n 응. s o n became. e c a m e On conscious. On c o n s Conscious. 자 해석해 보세요. 만약에 응. 당신이, 당신이 응. 멈춘다면. 어. 숨쉬는 것을. 어, 것을 숨을 숨쉬는 것을 숨을 어방 숨을 곧을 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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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가 뭐야? 그것도 뭐지? 컨숨 어. o 숨 음. s 가뭐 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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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C 숨을 o 을 s 을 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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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s c i o u s 을 숨을 어을 숨을 s-c-i-o-u-s 숨을 엉큰 없는... 사이즈는 뭐야? 의식 없는 거? 그렇지 그러니까. 의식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이 저네 음, 의식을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말.